이월 칠일 중.고등부 예배를 하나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영화로우신 주님 찬양합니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예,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찬송함으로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아가리.
여러분 정말 그렇습니까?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할렐루야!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찬송함으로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우리 다시 한번 고백하기 원합니다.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기쁨으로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할렐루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예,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찬송함으로 우리 다시 한번 주님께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예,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미치리로다.
예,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다시 한번 선포하시면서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할렐루야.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할렐루야.
송축할지어다. 아멘. 예배를 위해서 구규숙 선생님 기도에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각 가정에서 드리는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의 믿음을 강하게 하여 주시고 소망 중에 주님을 바라보기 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부모를 사랑하고 교회 공동체를 사랑하며 마음에 들지 않는 친구도 이해하고 사랑할 수 있는 넉넉한 사람이 되기 원합니다. 이번 주는 구정 명절입니다. 우리 민족과 가족들을 코로나 전염병으로부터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감사와 사랑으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보살펴 주시옵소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의 믿음, 소망, 사랑으로 더욱 굳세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도 착하고 바른 마음으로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 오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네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아버지 된 자로서 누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 하는데 생선 대신에 뱀을 주며 알을 달라 하는데 전갈을 주겠느냐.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누가복음의 주요 주제 중에 하나는 기도입니다. 예수님은 여러 사람을 만나고 많은 일을 하시면서도 따로 시간을 냈습니다. 방해받지 않는 한적한 장소를 찾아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을 잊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우리에게도 기도를 가르쳐 주십시오 라고 예수님께 요청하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기도를 직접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기도는 예배 마지막에 함께 암송하는 주님의 기도, 주기도문입니다. 기도의 모본을 보여주신 예수님은 제자들이 기도에 대해 분명한 이해를 가질 수 있도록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라는 이야기의 도입 문장으로 제자들을 이야기 속의 주인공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 첫 문장은 예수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는 누가복음의 모든 독자들을 이야기 속 주인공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야기 속 사건은 다소 당황스럽습니다. 어떤 한 사람이 한밤에 급히 친구의 집으로 뛰어갔습니다. 그러고는 그 친구에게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고 말합니다. 내 벗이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을 것이 없노라 며 그 이유를 말해줍니다. 당시 유대 문화에서 여행 중인 사람은 친구의 집을 방문할 수 있었고 방문을 받은 친구는 여행길에 지친 친구를 환대해야만 했습니다. 이는 유대 공동체의 모든 사람이 누릴 수 있는 특별한 공동체 권리였습니다. 하지만 한밤에 친구의 방문을 받은 집 주인 친구는 아주 당혹스러웠습니다. 친구를 환대하는 데 필요한 빵 하나도 남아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루벌이로 가족들을 다 먹이고는 그 밤에 남은 음식이 없는 것은 로마 제국의 압제 아래 사는 가난한 유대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은 음식이 있을 만한 다른 친구를 급히 찾아갔던 것입니다. 한밤에 갑작스럽게 떡 세 덩이를 구워달라는 요청을 받은 친구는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내게 줄 수가 없노라고 거절하고는 급히 찾아온 친구를 돌려보내려고 합니다. 귀찮은 일이니까 충분히 그럴 수 있겠다고 생각하는 제자도 집에 먹을 것이 있다면 가족들의 잠을 깨우더라도 내어주는 게 맞지라고 생각하는 제자도 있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사건의 결론으로 비록 벗됨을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고 말씀합니다. 현실 친구에게도 뻔뻔스러울 정도로 간청하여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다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뻔뻔한 간청의 기도로 원하는 것을 하나님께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절박하게 간구하라고 말씀합니다. 절박함은 지속적인 오랜 기도로 표현되고 증명됩니다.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다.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는 말씀은 기도에 대해 가장 잘 알려진 말씀입니다. 다른 역본은 이 말씀을 계속해서 구하라, 계속해서 찾아라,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라고 번역합니다. 계속해서 구하는 사람은 반드시 받게 될 것이고, 계속해서 찾는 사람은 결국 찾아낼 것이고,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는 사람에게 문은 열리게 될 것입니다. 십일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할 이유를 알려줍니다.
우리 기도의 대상이 바로 아버지이기 때문입니다. 현실 아버지도 자신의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 대신 뱀을 주고 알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 주는 아버지가 없다고 비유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하늘 아버지께서는 자녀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좋은 것을 주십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가장 좋은 선물은 성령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소망을 가지고 끈질기게 지속적으로 기도하는 자녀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리고 구하는 우리에게 성령을 주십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말씀에 성령이 하시는 일에 관해 말씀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물론 자녀가 원하는 때에 자녀가 원하는 방식으로 주시지 않을 뿐 하나님 아버지께서 원하시는 방식으로 아버지께서 계획하신 때에 자녀에게 가장 좋은 것을 반드시 주십니다. 포기하지 말고 끈질기게 지속적으로 기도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듣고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약속의 말씀을 따라 소망을 품고 기도하는 청소년들과 그들의 기도 응답의 간증이 더욱 많아지기를 기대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누가복음 말씀을 통하여서 기도에 관해서 우리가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청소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에 소원하는 것들, 바라는 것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 학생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좋은 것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성령을 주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간구하며 찾으며 두드리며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주시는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우리 삶 가운데 발견하며 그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 명절을 맞이합니다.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 영광 나타나게 하시고 어디 있든지 하나님께서 돌봐주시고 안전하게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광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주에 설날이 있는데 우리 학생들 건강하고 즐겁고 안전하게 설날 명절 보내시고 그리고 건강한 모습으로 우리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큐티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청소년 매일 성경 열심히 해주셔서 선물도 받아가시고 말씀의 풍성한 열매 맺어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 명절 잘 보내시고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laughs>